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무더위 속에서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이 아름다운 성전을 찾아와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온종일 주님께 예배드리고 찬양하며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심도 감사합니다. 이 성전에 모여서 교우들과 사랑을 나누고 음식도 나누고 일주일간의 지난 얘기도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일교구 화평지역 헌신 예배로 오후 열린 예배를 드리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일신 환우들에게 치료의 광선을 발해주셔서 몸과 마음의 약함에서 놓여 자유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학교 여름 사역이 기도로 잘 준비되게 하시며 자녀들이 여름 사역 동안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캄보디아 해외 선교에도 주님 함께 하셔서 잘 준비되고 가서 복음 전하여서 대한민국이 복음을 통해서 이렇게 새롭게 일어났듯이 캄보디아도 새롭게 되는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삶에 미래와 소망이 보이지 않을 때에도 주님만 바라보고 기대하게 하옵시며 저희들의 마음을 주님만으로 채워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친 파도가 저희를 향해 올지라도 역전의 하나님을 소망하며 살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의 상황에서 생업, 건강, 자녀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며 인간관계에서 저희들의 성품이 변화되는 역전을 경험하게 하셔서 더욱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이 시간 저희가 사랑했던 것들, 포기하지 못했던 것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려놓지 못함으로 계속해서 불안해했고 조급했고 의심했고 두려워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주님 포기하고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껏 저희를 지으시고 임하시고 입히시고 먹이심을 믿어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귀한 윤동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실 때 한 말씀이라도 곁길로 떨어지지 말게 하옵시고 저희 마음속에 심기어 열매 맺게 하시며 우리 사랑하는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을 기뻐 흠향하시고 받아주시옵소서.
성령님, 저희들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세상의 견고한 벽과 싸워 이길 수 있다는 용기를 주셔서 예배를 마치고 세상으로 나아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